피어나! 여덟 시부터 데이오프 시작하잖아요. 예, 같이 시작하면서 같이 보는 거 어때요? 잠시만. 아, 잠시만. 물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오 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피어나가 있으면 그래 지금 물 가져온대요 이렇게 말해주세요. 과자도 가져왔습니다. 어, 뭐야. 오늘 썸네일 크라네. 얼굴이 좀 <laughs> 너무 <laughs> 그런데. 참고로 저는 유튜브 프리미엄이라서 <laughs> 광고는 안 나와요. 시작. 지금 크라지오 나왔고 윤진즈 은채 나왔고 다 같이 단체 단체 데이오프 나왔습니다. 오케이. <laughs>
진짜 행복한 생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음.
피어나 고맙고 고마워요.
하.
저희는 이제 온천 갑니다.
아니 생일 때 데이오프 가는 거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너무 좋았어.
자, 자,
그리고 원래는 그냥 스케줄 가는 줄 알았거든요. 뭔가, 뭔가 뭐였지?
우와, 달 봐봐, 달.
뭔가 촬영이 있었어요.
진짜 여기 태양이네.
뭐 그게 뭘까 했는데 그래서
거의 태양이야, 태양. 담길까 사진에?
진짜 기분이 좋았어.
온천이다, 온천.
온센다.
진짜 오랜만이야.
온천은 저 처음이에요.
다 온천 처음인 거 아니야, 애들?
어. 저 처음인데? 예, 오늘은 마이크 사고 없이 마이크 없이 들어갑니다.
헉! そうだよ。温泉みんな初めてでした。
마이크 뺐습니다.
온천 진짜 저 어릴 때부터 할머니랑 맨날 그 집에서 안 씻고 그냥 온천 가서 목욕탕 가서 씻어가지고 너무 좋아해. 아, 왜 이래? 아, 이거 진짜 뜨거웠어, 생각보다. 이거 여기 좀 뜨거웠어. こう結構高い温度やったのに。ちょうどよかったけど、結構高かった。그래서 여러분 들어갈 때는 갑자기 들어가면 심장에 부, 부담이 너무 많으니까 조심히 들어가세요.
웃겨. 아, 얼굴 <laughs> 너무 <laughs> 너무 편해 보여서 좀 그런데. 애들이 처음이라서 많이 적응 <laughs> 잘 못했었어.
빨간 머리에 그 보라 보라티가 진짜. 은채는 근데 쟤가 색깔 잘
아, 엄청 가고 싶다.
여기를
편해 보여? 진짜 편했어. 왜냐면 <laughs> 저는 진짜 제가 살아, 살던 데가 가고시마인데 가고시마는 진짜 온천 진짜 많고 유명해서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
私鹿児島いる時めっちゃ温泉行っとったから、おばあちゃんと毎日多分お家のお風呂よりも温泉行く方が多かったぐらいなので、温泉大好き。
찜질방 가도 그 중간에 오래 못 하는데.
나도 못해.
찜질방 가고 싶어.
목으로 가고 찜질방 밖에 그냥 있잖아.
진짜.
거기 누워있는 게.
어, 거기 진짜. 거기 딱 땀 빼고 나오면 진짜 너무 개운해.
잘 편하다.
바로 또 들어가고 나와서.
얼음만 갔다가.
친구들이랑 목욕탕 가본 적 있어?
나도 있어. 어릴 때.
나도 없어. 와, 나 진짜 미국인 진짜 이래야 돼. 그래서 아기 때 한국에 왔을 때는 엄청 뭐 아무렇지 않았는데 미국에서 살다가 다시 오니까 진짜 어, 너무 이러더라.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이 모습이?
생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까 아까 한 십 분 정도 남았어.
꽤 늦, 늦은 시간에 우리 들어갔어요. 이날 진짜 뭔가 너무 시간 가는 게 진짜 빨랐어. 많은 걸 해서 그런 것 같아.
그러면은 이제 이틀 동안 생일인 걸로.
나 얼굴이 너무
미국인이 있으니까.
미국인이 있으면
아, 나 데이오프 좀 무서워. 얼굴이 너무 너무 데이오프야. 얼굴도 off가 돼버렸어.
스노클링 진짜 오래됐어.
근데 이거 하고 밖에 나가면 진짜 개운하겠다.
이거 근데 생각보다 적는데?
와.
내 생일이면? 왜 이렇게 시간이 빨라?
아, 시원해.
와, 근데 진짜 조용하겠다.
그리고 나서도 계속 놀았어요, 저희. 근데 이날 진짜 늦게 잤어.
아, 진짜 이 별을 찍고 싶다.
얼굴 예뻐.
아, 오늘 후지케 갔던 거 꿈 같아.
아, 그리고 이제는 생얼이에요. 아, 안 돼. こっからはすっぴんなんで結構本当にドキドキの瞬間。
와, 대박, 대박, 대박.
글램핑 텐트 진짜 좋았어.
귀여워, 뭐야? 귀여워.
진짜 푹 잤어. 따뜻하고 진짜 좋았어.
너무 좋다. 미친 거 아니야?
안 추우려나?
처음이었어, 이런 데서 자는 거.
일단 여기 다 같이.
야, 야, 다 같이 자자.
야, 우리 빨리 들어가. 벌레 들어와, 벌레.
와! 있어, 다 같이.
우리 너무 좋은데?
ここめっちゃ良かったのに。
와, 너무 따뜻한데?
아니, 얼굴이 너무 불안한데 어떡하지?
내가 이렇게 제대로 한 건 처음이야.
근데 여기 너무 좋은 글램핑 글램핑인 거지?
것 같아. 와, 진짜 너무 따뜻해. 이런 게. 진짜 너무 따뜻해.
あら、かわいい。大丈夫かな。ドキドキしてきた。めっちゃすっぴんなんやね。ここ。あー、ちゃんとしてほしい。
저는 괜찮습니다.
미안해. 여기 다리가 있는데.
여기서 진짜 재밌었는데. 이때가 아마
감사합니다.
한 열두 시 반?
어떻게 되는 거지?
그랬을걸요? 진짜 늦었어, 시간.
오. 오야, 나쁘지 않다.
와, 진짜?
여기 진짜 예뻤어.
이거 할래? 전화기?
다시 가고 싶어.
전화기? 마피아? 좋아, 좋아.
어떻게 하는 거였지?
뽑고 그 전화가 오면 그거를 받으면 그 사람한테는 음, 마피아야.
전화가
나 이런 거 왜 이렇게 좋아하지?
맞아, 맞아.
너가 마피아다.
이게 진행자가 이거래.
음.
이거 진짜 대박이야. 나 이런 게임만 하는 게 제일 재밌어.
오케이.
카드를 꼽고래.
아, 꼭 이거 뽑, 뽑아야 돼. 전화 왔어요? 전화 왔어요? 너만, 너만.
나 이렇게 진심이지?
여보세요?
아, 진짜.
아, 좋았다. 여보세요?
이거 뜨개질하고 있나?
가머리.
마음에 들어.
아니, 나 게임하면서 뜨개질 하는 거 싫어하냐고.
전화가 왔어.
초심을 기억해야 돼요?
네.
한 번만 누르면 되지 않아?
뭐가?
강아지.
넌 강아지.
하고 누르면 돼?
진짜 킹받는다.
근데 이거 신기한 거 뭔지 알아요?
진짜 안 들린다.
안 들려.
어떻게 안 들리지?
밖에서는 뭐라고 말하는지.
어, 네.
죽으면은 이렇게 해야 돼. 다들 적혀 있는 대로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꼬꼬댁. 이렇게 죽어야 돼.
죽으면 웃기기 소리를 냅니다.
죽으면 오케이 이렇게 죽어야 돼.
나는 꿀꿀! 이거 제대로 해야 돼?
나는 제대로? 아, 제대로 완전히가 죽을 때
나는 꼬꼬댁.
맛있게 웃겨. 우리 진짜 잘 논다.
열심히 하신다.
힐링을 해줘.
저는 영상 보면서 뜨개질 하면서 게임도 하고 바쁘다.
지금 육십 분까지 십 분, 십 분이나 줘요?
누구야?
그러니까 누군데야?
돼지!
비지엠도 있어.
저는 닭인데요. 저는 정말 아닙니다.
다- 누구예요?
저는 시민입니다. 저는 닭이요.
아, 닭이구나.
저는
저는 완전히 돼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왜냐?
전화를 굉장히 오래 들었어요.
어, 맞아 맞아.
왜냐면 마피아 세 글자니까 오래 걸려.
근데 우리 게임 잘 못하는 것 같아.
우리는 시민입니다.
아닌데? 근데 난 정말 아니야.
왜 그러면 그렇게 길게 들었어요?
근데 얼굴이 잘 안 보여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네.
음, 바로 바로 결과 알거든요.
이분 목소리가 좋아서요.
음.
아, 근데 진짜 나 진짜 시민이야. 진짜 시민이야. 진심으로. 진짜 시민이야.
누구게요?
시민입니다.
음, 시민이야. 그쵸? 네.
즐거우면 됐어, 맞아.
이 언니의 촉은 역시나
무슨
못하는데 우리끼리 엄청 즐거워해서.
시민입니다.
이, 이 아이의 거짓말을 하면 티나는 그걸 저는 알고 있어요.
아, 그거 뭔지 알아.
저는 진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닙니다. 지금 거짓말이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음.
약간 뻔뻔하지 않아?
어.
거짓말할 때?
진짜 억울해. 아니라니까.
음,
나 뭔가 가머리비, 가머리비 심해.
뭐 열었어. 저한테 맡겼어.
내 생각은 은채. 오리십니다. 오리.
왜요, 왜요?
저가 됐어.
지금 누구 먹고 있기 때문에.
열어줬어.
근데 첫 번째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오.
잠시만, 이거 몇 단까지 했다는 그래서 몇 단까지 했어, 내가?
누구세요, 피어나?
잠시만, 내 휴대폰 어디 갔어?
그래서 갑자기 우리가 정치적으로 누구를 의심하고 있는 거지?
그거 모르겠어.
없어. 말할 게 없어.
잠시만, 내 휴대폰 어디 갔어?
그냥 하는 거야.
몇 단까지 했는지 내가 내가 몇 단까지 했는지 알고 있는지 알아.
주하라고? 일단 윤진이는 아니고.
진짜 한 너.
진짜 죄송한데 내가-
그냥 막 던져봐? 열, 열두 번째.
아니야, 안 했어 그렇게까지.
알겠어.
아, 끝났어.
십 분이야? 방금?
아니. 어? 뭐라고?
의심되는 사람.
나 근데 좀 부담스럽다.
어? 누가 할래? 누가 할래?
어, 누가 할래?
너무 그렇다.
음... 아무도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
진짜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아, 좋아.
이거는 처음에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어? 누구였어?
이둘, 이둘. 가위바위보. 오케이, 박수. 넣으면 돼?
딱.
야, 굉장히 흥미진진하다.
과연 돼지입니까?
닭이야.
입니까?
닭이야.
죽었어?
좋았다. 연기?
아, 귀여워.
그냥 얘기를 해 빨리. 그럼 어떻게 의심을 해야 돼?
이렇게 길게 했나 이거?
진짜 아닌데? 어떡하지?
그냥 시민인데?
그러면 강아지네.
너무 쉬운데?
어떻게 시민을 하는 거지?
왜?
뭔가 이 사람일 것 같아.
그냥
너무 웃겨.
왜?
오리예요?
오리니까?
오리는 죽을 때 어떻게 말해요? 아, 좀 의심.
의심스러워요.
이렇게 진심이지 우리?
의심스러워요.
끝이에요. 마피아가 이기는 거예요.
왜? 아,
왜요?
확률적으로 솔직히 그러잖아.
이거 한, 한입 드신다고 그러지 않으세요?
네, 근데 갑자기 안 먹고 싶어지네요.
그냥 너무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이거 맛있어.
갑자기 안 먹고 싶어지네요. 그래도
아무 아무 말도 아닌데.
내가 봤을 땐
네, 좀, 좀, 좀 분위기, 분위기 자꾸 말씀해 주시겠어요?
뭐라고요?
원숭이야.
이, 이 분위기에 심취해야 재밌어.
알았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드라마처럼 막판, 막판.
원숭이는 이 게임에 낄 수
왜 이래?
우리 엄마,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강아지야.
아니야.
항상 인간한테 사랑을 받고 있잖아.
나 시민이야, 나 시민이야.
원숭이는 동물원에 갇혀있고. 그러지 마.
원숭이네.
왜 이래?
아니야, 돼지야. 봐봐요.
아, 잠시만, 나 왜 이래?
할, 요리를 받는 사람이 사람인데 요리를 하고 있다니.
이랬어, 내가?
예, 사이코패스입니다.
아니, 여기에 돼지다.
이 포크로 사람을 죽이는
돼지다.
우리는 다쳤어요.
아, 아까 우리가 봤던 귀신입니다.
<laughs> 맞아요.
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어, 죽은 사람인데.
죽은 닭이네. 그러면 치킨, 치킨이 말해주세요, 치킨.
치킨 말해주세요. 치킨?
꼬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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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대. 오. 아니, 너는 그렇다이?
누가요?
그냥 그냥.
왜 저래? 진짜 웃기다.
원숭이.
원숭이다, 원숭이.
야, 누구가 할까요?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우리야.
죽여봐.
내가 원숭이야?
죽여봐. 내가 내, 나를 죽여도 돼. 그러면 끝이야.
확신해?
왜? 아니 강아지 하자.
아니, 아니, 원숭이야.
과몰입 대가입니다.
내가 한마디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치킨으로
안 돼요. 치킨이 말해주세요. 꼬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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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대.
아니야. 나는 시민이라고 딱 들었어.
뭐가 왜 이렇게
말했지?
아니, 이
시민이라고? 당신은, 당신은 시민입니다. 이렇게.
어?
뭐라고?
뭐라고요? 무슨 소리야?
얘가, 얘가, 얘가.
뭐라고 들었다고?
한 번 더. 똑같이 재현해봐.
시민입니다.
마피아 꾸라야?
아, 진짜 후회한다. 진짜 후회한다. 진짜 후회한다. 진짜 후회한다.
왜?
어, 진짜 그러다가 진짜.
어, 진짜 후회한다. 아니야, 아니야, 해.
진짜 후회한다?
아, 해봐.
원숭이다. <laughs> 네가 봤을 때 원숭이다.
해봐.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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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시민입니다라고 하잖아.
어, 그 그냥 내가 바보인 거야. <laughs> 기억이 안 나. 그렇게 디테일하게 생각하지 않아.
그냥 잘 안 들리긴 해.
맞아.
드하네?
어?
어, 누굴까? 근데 이렇게 보니까 모르네?
뭐야, 아, 그래서 이거 원숭이일
빨리!
것 같아.
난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제가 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네, 그냥 느낌대로. 오케이.
뭐라고 해야 돼?
야, 소리 소리 내네. 웃기기.
재밌습니다.
정말.
와, 어떻게 알았대?
이거 뭐야?
私がマフィアでした。
역시 닭은 달라?
몰랐죠? やっぱりわかった。
이거 진짜 겁나 웃기다.
좋아.
우리 진짜 잘 논다.
둘이 넘어가? 오케이.
갈게요.
바이바이, good night.
이 후로도 엄청 그 그거 했어요.
Bye everybody.
Good night.
저번 주에 나왔던 그 선 모양 맞추는 거까지 하고 두 시 반이었나?
티비, 티비까지 있었으면 레전드 좋았다.
그때쯤에
와, 근데 이런 데서 자는 게 꿈이었는데. 바이바이.
꿈이었어?
응. 지금 Greatest Greatest Showman 같지 않아?
꿈 얘기 펼쳐봐. 아, Greatest Showman, 위대한 쇼맨.
어.
음, 맞네, 맞네.
뭔가.
너무 좋아.
오래 남았어.
여기서 영화
진짜.
어, 그래.
Every night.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 노래?
아, 완전 좋아.
<laughs> 둘은 진짜 대박이다. 채연이 잤나? 아, 아직.
Close my eyes and I can see the world is waiting for me.
우리 진짜 바로 잤는데.
감성이네 지금.
진짜 완전.
これやっぱりぬいぐるみと一緒に寝るの。じゃあ誕生日にもらったんよ。おパンチウサギを。それで一緒に寝た。お家には、お家では一緒に寝ないよ。뭘 보는 거지?
심각한데?
노래와 전혀 다른.
근데 아침에 커튼만 열어도 될 것 같기도.
여기서 세상 보이나?
오케이. 자, 이제 잔다.
Yeah. Every night.
잘 자.
우리 진짜 빨리 잤는데. 과자 소리. <laughs> 근데 이 그램핑이라고 하나? 텐트? 진짜 잘 수 있어. 진짜 푹 잤어.
대박이었어. 일어나는 것까지 맨날 나오네.
아니구나.
부끄럽게.
아, 기사 미션이 없어서 다행이다.
귀엽다.
응?
기사 미션이 없어서 다행이다.
아, 인정.
어? 기사미션 없었네? <laughs> 나 다시 잤구나. 맞아, 이때 진짜 졸렸어. 우리 일어날 생각이 없네. 없네? 아, 맞아. 비도 왔었어.
우박이, 우박이네.
어? 우박이 내린다고?
이날 진짜 대박이었어. 비랑 우박, 우박이? 날씨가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진짜 신기했어, 이날 날씨. 우박이 뭐야?
진짜 신기해.
효? 효 되는 다
젖지도 않아.
진짜 신기했어.
바닥이 젖지도 않아.
그래서 뭔가 비 같은데 소리가 진짜 대박이었어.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쁘게 찍으셨다. <laughs> 우박이까지 예쁘게 찍어주신 우리 데이오프 선생님.
진짜.
그리고 또 다시 잤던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이때 이날 진짜 졸렸어. 못 일어났었어. 근데 데이오프 쌤들이 좋은 거는 절대 안 깨워요, 저희를. 그냥 이, 일어날 때 그냥
너무 잘 잤어.
진짜 오랜만에 못 잔 것 같아.
널, 널널하게 시간도 잡아주시니까 우리가 어차피 아침에 못 일어난 걸 알아서 스케줄 뭐 한 한 시, 두 시쯤부터 시작할 수 있게 해줘요.
인정. Oh my god! 우와!
대박이다.
와, 맛있겠다.
완전 쉬는 날이네. 맞아. 그래서 내 옆 좋아.
아, 너 너무 세, 세월인데? 아, 꾸라빵. 저 이거 진짜 초등학생 때부터 아빠가 계속 맨날 해줬던 거라서 완전 좋아해. 근데 햄보다 베이컨이 좋아요. 하고 캐베지까지, 캐베지, 양배추까지 있으면 더 좋고.
나도 빵 먹어야 돼.
맞아, 모두의 집에서 나온 거 맞아. 역시 알고 있네. 약간 지브리 같대 이거. 근데 지브리 같지 않아요? 근데 やってみて。
대박.
でもハムよりもベーコンの方がいい。
나도 뭘 하면 되지? 뭐야, 요리를 하네.
대박. 잠시만, 근데 맛있는지 모르겠네.
해볼까?
맛있겠다. 할까?
어떻게 해?
요리 좋아해.
버터만 발라서 구워도 맛있지 않아?
먹어봐.
나도 먹어볼래.
물.
음, 완전, 음, 맛있다.
나도 한 입.
조금 근데 원래는 컵이 있는데?
음, 맛있다.
잠시만.
하나씩 굽자.
나도 나도.
야, 버터를 바르고 될까?
어느 정도? 이 정도?
어.
원래 이거는 하고 나서 바르는 것도 맛있잖아.
맛있죠, 됐네.
아, 그래?
커피 있나?
立ったまま。はい。 이거 한번 먹어봐요. 만들어봐요. 진짜 쉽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겠는데?
그래?
네.
이 빵 구워지는 기계 진짜 대박.
왜? 빨리 먹어야 된대?
레전드. 진짜 맛있어. 이 기계가 진짜 너무 좋아.
우와, 진짜 크다.
그러게.
소스는 마요네즈 필요해요. 마요네즈.
오, 잘 만들었는걸?
이때 있었나 없었나? 원래는 식빵이랑 베이컨, 양배추, 치즈 하고 뭐지? 아, 마요네즈로 하는데. 아, 대박 진짜.
팔십사.
계속
아, 계란 하고 싶은데.
나도 하고 싶어. 스크램블 할까?
어, 그래?
이렇게 하다가 치즈 넣는 건데.
치즈? 치즈 스크램블?
치즈 스크램블.
좋아.
오.
귀여워. 왜 이렇게 지브리 같지? 우리 약간 모습이?
근데 그냥 이렇게 먹는 것도 맛있을 것 같았는데.
오, 야! 제대로인데?
맛있을 것 같은데?
야, 너무, 너무 잘한다. 야, 너무 좋다.
후라이팬이, 맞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후라이팬이 뭔가 지브리 같.
뭔가.
재밌다. 이렇게 무, 만든 게 진짜 이 년 만이야.
아, 진짜?
응.
정식.
음, 맛있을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
근데 아침을 이렇게 먹는, 만들어서 먹는 건
맛있어?
뭐 해먹는 거 너무 귀여워.
진짜 오래 안 하긴 했어. 아침을 만들어서 먹는 사람이 있어요?
많이 했다, 그래도. 해본 그거야?
이제 많이 구웠어.
해본
아니, 그냥 영상 따라하는 거.
구워서 <laughs> 탔어.
왜요?
응?
핸드폰 가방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무거운 거 잘 들고 들 수 있을 것 같아.
실이, 어, 실 재질이.
응.
언니 진짜 빠르다.
하, 하면서 하면 할수록 빨라지는 것 같아.
응.
커피가 먹고 싶다.
나도.
어, 김채원.
한번.
어,
이제 아메리카노 블랙으로 먹는다니.
없지. 아침에 밥을 어떻게 만들어요?
이제는
꽤나 성장했군.
이제 커피를 마실 줄 아는.
나 못, 못하겠어.
커피의 맛을 알아버린.
근데 생각해보니까 뭔가 학교 갈 때는 엄마가 다 만들어주고 그랬었잖아요.
오!
그런 거 생각하면 헉, 진짜 대박이다 싶어요.
야, 맛있다.
너무 감사해.
음.
아, 먹으니까 또 졸려.
<laughs> 날씨도 너무 좋다.
그니까.
뭔가 가기 싫다.
이날, 아, 맞다, 맞다. 어디까지 나올까?
아!
사, 어디까지 나오지? 나 너무 생얼이야.
날씨가 딱이야.
아, 근데 데이오프, 어? 끝나? 이렇게 끝나?
와, 근데 너무 예쁘다.
빠르구나, 데이오프.
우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진짜 후지산 보면서.
이게 마지막이겠다. 네, 다음 주가. 진짜 맛있었는데.
이런 게 진짜 행복이야.
끝났다. 와, 이렇게 빨리? 이십칠 분인데? 끝났네. 어땠어요? 같이 보니 순삭이네. 그니까. 같이 보니까 진짜 빨라.
아마 다음 편이 마지막일걸요? 제가 아는 데이오프의 마지막은, 아, 근데 모르겠어. 또 뭔가 그 뭐라고 해야지? 뭐 스핀오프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어. 근데 다음 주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그리고 했던 게 다 나왔어. 그 예고에. 次が多分終わりかな。でもスピンオフとかもあるかも。なんか出してない。全部は出てないから。こんな感じの見方も嬉しいな。ね、楽しいね。私もいつも見てるからいつかね、こうやって時々見るのも楽しい。너무 재밌었죠? 이렇게 보는 게 진짜 재밌다. 어, 쿠라는 팬들이랑 놀 줄 아는구나. 천재. 하하하. 저 근데 옛날엔 좀 많이 했었어. 이렇게 같이 보는 거. 오랜만이니까 또 재밌네. 다음에도 같이 시간이 되면 봐요. 오늘은 딱 시간이 괜찮아가지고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피어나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빠바.